FM 96.8MHz MBC 강원영동입니다. HLAF SFM.
터보로 새로워진 LPG 봉고. 디젤보다 더 강력해지고 동력효율 1.2톤의 자동 변속기까지 탑재되고 강력한 LPG의 탄생.
기아 봉고 LPG 터보가 2시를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대한민국 강릉에서 보내드리는 HLAF SFM MBC 강원영동 라디오를 들으셨습니다. 초단파 96.8MHz 출력 10kW 방송되는 저희 MBC 강원영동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준수하고 있으며 밝고 빠르고 알찬 전달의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MBC 강원영동 라디오의 방송 편성 책임자는 하현재, 광고 책임자는 신진군입니다. 건강한 라디오 MBC 강원영동에서는 보다 유익하고 공익적인 방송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보다 나은 방송을 위한 방송 장비 및 기술 점검을 위해 지금부터 정파를 실시합니다.